안녕하십니까, 끈기골프입니다. 자, 오늘은 초보자 비기너들을 위한 그립 잡는 법과 기본적인 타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왼손 검지 윗부분 여기와 살이 많이 나온 요 손바닥 부분 있죠. 요 부분을 대각선으로 해서 왼손이 그립을 잡는 거고, 그리고 왼손 손가락이 너무 이렇게 이 손가락을 너무 붙이면서 이렇게 밀면은 나중에 타격이 안 되기 때문에 부드럽게 대각선으로 살포시 잡고, 요거 엄지손가락 부분은 가운데 오게끔 이렇게 잡아 주셔야 됩니다. 오른손은 자, 뒷부분은 이렇게 겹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손가락을 이렇게 같이 엮어서 해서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른손가락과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이 같은 높이에 닿게끔 이렇게 잡아주셔야 타격을 하는데 아주 좋은 그런 그립 잡는 법입니다. 오른쪽 손가락을 너무 붙이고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내밀지 말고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타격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안쪽으로 살짝 말아주면서 이렇게 잡으셔야 되고, 오른손도 제가 얘기했듯이 여기를 손가락 두 개를 중요하게 여기시고 같은 높이를 하고, 자, 요 방향이 왼쪽이 살짝 돌아갔다시피 자, 엎어 잡듯이 오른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짝 오른쪽 요 라인이 오른쪽 끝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왼손은 왼쪽 요 안쪽 겨드랑이 안쪽 바깥쪽 이런 식으로 방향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타격하기 위해서 섰을 때는 자기 어깨보다 살짝 조금만 넓게 벌리시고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 주세요. 너무 이렇게 구부리지 말고 이렇게 너무 서지도 말고 살짝만 구부려진 상태에서 뒷등이 곧게 펴지게 이렇게 하시고, 손은 딱 떨어진 상태에서 손을 놨을 때 떨어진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그립을 잡습니다. 요 잡고 그 다음에는 이제 타격을 하는 겁니다. 타격을 할 때는 머리는 절대 움직이지 말고 손목도 쓰지 말고, 골프 클럽은 7번, 8번, 9번 상관없습니다. 자, 한 가지 갖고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도움이 되니까 일단은 한 가지만 해서 일관성 있게 공이 나가도록 하는 겁니다. 자, 공을 이렇게 놓고, 자, 손목을 쓰지 말고 몸도 움직이지 말고 머리도 움직이지 말고 오로지 어깨하고 팔하고, 이렇게 그냥 똑바로 스트레이트로 공이 나게끔 그렇게 공을 타격을 해야 됩니다. 자, 요런 막대기 같은 거 하나 놓고, 아니면은 골프채를 이렇게 놓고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똑바로 섰는지 정확하게 이것도 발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자, 손목, 머리 다 움직이지 말고 이 상태에서 똑바로 자, 오른쪽으로 똑바로 뺐다가 똑바로. 예. 요 연습을, 타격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겁니다. 나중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정확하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타격 연습이 됐다 싶으면은 일단은 다음 단계가 있지만 일단은 높이만 조금 더 올려주세요. 높이만 조금 더 올려주시고 피니시도 마찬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머리도 움직이지 말고 손목 쓰지 말고 조금만 높이고. 자.